야, 구는 시원하게 뺐다. 들어오면 안 된다. 예. 무조건 안 된다 그랬어, 구는. 여기서 무조건 안 되는 말이라 그랬어, 구는. 여기 들어오면 안 돼. 등급이 안 된다 그랬어. 야, 구 들어오면 개망신이야, 진짜. 무조건 안 된다 그랬어. 구는 무조건 안 된다 그랬으니까 들어오면 난 개망신이야.
서울 경마공원 마감 삼십 초 전입니다.
내 일경주 지금 꼬밥을 떠느냐고 지금 열여덟 배를 놓쳤는데, 야, 이건 안 놓쳐. 이건 안 놓쳐. 놓치면 큰일 나는 거야. 이런 건 안 놓친다. 어우, 추워, 씨. 아, 장갑 너무 불편하다. 끼고 있으니까. 추워도 장갑을 빼야겠다. 너무 불편해.
마권 발매가 마감됩니다. 구매하신 마권은 최종 순위가 확정될 때까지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
야, 삼선행 가면 뻔한 전개야.
함께 해주신 도예 여러분 감사합니다. 서울 일요경마 경주 천 미터 제이 대세 육 등급 기원 이사가 열두 마리가 출전하고 있습니다.
자연빵 전개 아니야. 복잡한 전개 아니잖아. 들어갈 때 힘 빼지 말고.
앞말이 오십삼 킬로그램, 수말과 거세마가 오십오 킬로그램에 정해진 두 단 중입니다.
안녕하세요.
결정
오! <laughs> 어, 본장님 우리 되게 오랜만에 오시는 거예요?
가장 처음 최악의 선수가 있습니다.
아니면은? 오, <laughs> 예, 앉으세요.
삼 번마 내길의 퀸. 데뷔전에서 사 위를 기록한 말입니다.
아,
이제 바깥쪽에 오 번마 드림플레이, 구 번마 티제이티, 십이 번마 얼티맛 원더 속속 들어서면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배당이 완전히 쓰레기 배당이 돼가지고. 한별아, 타이트하게 타면은 삼 차권 내지 사고 칠 수 있을 것 같은데.
사 번마 연남서기,
말이 워낙 좋아져가지고.
육 번마 용미천 이경수 경주 데뷔전을 갖습니다.
어, 말이 워낙 좋아져가지고 어떤 사고가 나올지 몰라, 네가.
지난 시월 이십팔일 주행심사 오 위로 통과를 했습니다. 칠 번마 테스메리, 일 번마
아, 자, 구 들어오면 씨발 오늘 말리는 거야. 오늘 정말 열나게 말리는 거야, 오늘 구 들어오면.
이제 팔 번과 십일 번 두 마리 중에서는 팔 번마 성은 크라운 뒷문이 닫혔습니다.
그럴 일은 없지?
이제 마지막으로 십일 번마 글로리에나 십일 번 판 뒷문이 닫히면서 준비가 됐습니다.
야, 완벽하게 맞고 만들자.
출발합니다.
일단 삼은 튀고.
천 미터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
아, 일단 튀어! 그래, 일단 튀고 나서 생각해.
일 번마 골드마인, 바깥 삼 번마 내길의 퀸 조
자연스럽게 나와! 바깥쪽에서!
삼 마신까지 단독 선두 달아나고 있는 삼 번마 내길의 퀸과 이 성은 크라운 바깥쪽
자연스럽게 나오라고, 그래. 야, 끝난 게임 아니야, 이거.
삼 위는 안쪽에 일 번 골드마인과 가운데 오 번마 드림플레이,
구가 안 나온다고, 여기선. 그림이 없어, 구는. 구는 그림이 없어. 야, 좋다!
바깥쪽에 십일 번마 글로리에나 빠르게 거리차를 돌면서
딱 좋아! 딱 좋아. 그래. 그렇게 타는 거야.
내길의 퀸 사 돌면서
딱 돌고, 돌고.
삼 번마 내길의 앞서면서 사
삼은 일단 뻗고. 자, 자연빵으로 가자.
이 위는 일 번마 골드마이티
자, 자연빵으로 가자. 자연빵으로.
성운 크라운 추격하고 있습니다.
야!
결승선 직선도 더욱더 달아나는 최원면 우리 수가 있습니다.
야, 지는 건 아니지, 저기서!
이 위권 접전은 안쪽에 일 번마 골드마이티와 팔 번마 성운 크라운 두 마리가 이, 삼 위 추격하고 있습니다.
야! 멀로야!
삼 번마 내길의 퀸 이 위권 접전은 일 번과 안쪽에
멀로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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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어!
팔 번마 성운 크라운이 이,
야, 배당 없어도 이거는 삼 일 한방 게임이야. 오, 씨. 깜짝 놀랐네, 씨.
경주기 천 미터 제이 경 빨랐던 삼 번마 내길의 퀸 경주 기록 일 분
오. 팔은 뭐야 도대체 저건 또. 왜 이렇게 열심히 타.
좋은 기록 보여주면서 결승선 먼저 통과했습니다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입니다. 더 이상 점수가 없습니다. 삼 번마 내길의 퀸 이, 삼 위 접전 안쪽에
와, 정말. 멀로가 맞췄다, 멀로가. 와, 대박.
팔 번마 이 위를 구 번마 티지인디 이 번마 엘리트 로얄.
와, 씨.